스토리는 등장인물과 시간, 공간의 배경, 그리고 사건이 있는 이야기 연속이에요. 그래서 누가, who, 언제, 그죠? when, 어디서 where, 그리고 무엇을, 사건, what. 등장인물과 시간, 장소, 사건이 있는 것이 바로 스토리다. 이 네 가지 요건, 등장인물, 시간, 사건, 장소를 연결시키는 것, how에 어떻게, 어떻게, 그죠? 야, 철수랑 영희가 학교에서 만났어. 아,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이런 질문이 나야 되는 거야. 야, 어, 그랬구나. 이러고 끝나면 안 돼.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아, 그래갖고 둘이 밥을 먹으러 간 거야. 아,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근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. 집에 들어오라고. 아, 그래가지고 계속 궁금하죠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그렇게 어떻게 됐어? 이게 묶여지면서 왜가 돼야 돼. 큰 우여곡절을 과정을 거쳐서 그래서, 그래서, 그래서라는 how가 연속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이야기로 얼기설기 이어 맞춰져야 되고, 그것이 쫙 이어졌을 때 한 가지의 이야기 스토리가 되면서 과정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 스토리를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? 일단 우리가 그냥 쓰는 줄거리는 뭐와 유사하냐면은 염주 목걸이와 유사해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목걸이 구슬이 딱 있는데 이 구슬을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상관없잖아. 다 똑같잖아. 그지? 아무 순서가 없잖아요. 근데 우리가 말하는 스토리라는 것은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그거를? 사슬이야. 얘가 이렇게 있고 여기 얘가 딱 걸려 있는 거야. 순서를 바꿀 수 없어. 순서를 바꾸면 달라져. 그죠? 뒤집으면 또 달라져. 이런 사슬에 해당하는 거. 얼기설기 서로 엮인 이야기에 해당하거든요. 시간 순서대로 엮여진 것이 이야기라고 치면 플롯은 어떤 사건의 진술인데 인과관계성에 중심을 줘요. 인과관계. 그죠? 그래서 왕이 죽었는데 그 다음날 왕비도 죽었어 이러면 스토리인데, 왕이 죽었는데 왕이 죽으니까 너무 슬픈 거야. 그래서 그 다음날 왕비가 죽었어 라고 하면 이건 플롯이 돼요. 왜냐면 앞에 게 인과관계, 앞이 뒤에 여, 사건에 영향을 주죠. 왕이 죽었기 때문에 얘가 또 죽었어 라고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인과관계가 서로 얽혀져서 이야기가 되는 것, 그런 것들은 바로 플롯이 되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조금 더 양념을 치면 왕비가 죽었어. 근데 아무도 이유를 몰랐어. 멀쩡하던 왕비가 죽은 거야. 근데 알고 봤더니 왕이 그 전날 죽었대. 이렇게 되면 사람들에게 조금 더 궁금증을 유발하는 순서로 변경이 된 이야기가 되겠죠. 그래서 왜 왕비가 죽었어가 먼저 나오니까 우리 질문을 하죠. 왜 죽었어? 이렇게. 그렇게 되도, 되도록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 플롯이에요. 그래서 플롯이란 앞뒤 인과관계, 개연성, 연결고리를 튼튼하게 하는 동시에 계속 왜? 왜? 왜 그러는 거야? 왜? 이렇게 계속 의문을 만들게 하는 일종의 계산적인 장치다라고 보면 돼요.